살인이라도 하든지 무슨 뭐 큰 죄를 지었으면 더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경험했을 텐데, 그게 아니고 나는 모범생으로 살다 보니까 큰 죄를 짓지도 못하고 그렇다고 하나님의 은혜를 크게 경험하지도 못하고 이쪽에서도 손해를 보고 저쪽에서도 손해를 보고 아주 이상한 얘기가 되는. 네. 그러니까 이제 그것은 인간의 생각이 그만큼 한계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네? 우리는 자꾸 흑백 논리로 한 가지 논리만 쫓아가다 보니까 그런 결론을 내는 것을 사도 바울은 보고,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사실 제가 찾고자 했던 구절은 이건 아닙니다만은 그럴 수 없느니라. 아, 죄에 대하여 사도 바울이 말할 때 가장 그 강조해서 어, 절대로 아니다, 절대로 아니다라는 말로 하는 말이 에, 그 그럴 수 없느니라는 말, 그럴 수 없느니라는 말이 에, 로마서에 한 세 번 정도 나옵니다. 그럴 수 없느니라. 이것은 최대 가장 강조, 최고의 강조, 최고의 강조, 어, no라는 것은 최고한 강조할 때 하는 말입니다. 그 영어 성경에는 아, 이거를 hell no라고 번역한 성경도 있습니다. Hell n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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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어떤 성경에는 what a terrible thought, what a terrible idea, what a terrible idea, 뭐 이런 번역을 한 데도 있는데, 아, 그럴 수 없느니라. 이건 개역 성경으로 점잖게 번역, 아주 강조해서 no, 절대로 아니다, 이런 뜻입니다. 이제 그리고 나서 사도 바울이 하는 말이 약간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약간은 이해하기가 어려워요. 사람들이 로마서를 어렵다고 합니다. 육 장 같은 것은 사람들이 좀 이해를 하기가 어렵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 부분에서 사도 바울이 그 인간의 변화와 그 예수님을 믿어서 일어나는 법적인 변화와 실질적인 변화의 차이를 우리가 이해하면 어느 정도 도움이 됩니다. 법적인 변화가 있습니다.
법적인 변화라는 말은 에, 위치적인 변화라는 뜻입니다. 법적이다라는 말이 에, 가장 적합한 말이에요. legal, 법적. 에, 한국 사람들은 법적으로 생각하기보다는 정서적으로 생각하는 훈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 이런 그 계약을 한다든가 에, 무슨 뭐 협상을 한다든가 이런 면에 있어서 좀 우리가 약한 이유는 법적으로 생각하는 것보다는 기분과 정서적으로 생각하는 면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외국 사람들은 결혼하기 전에 계약을 하고 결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문제가 생길 경우에는 재산을 이런 식으로 나누자. 만약에 한국에서 그런 식으로 결혼할 때 계약하자 그러면 그만두자 그럴 거예요. 예. 그러나 외국 사람들은 이 문제가 생길 경우에 이게 재산 분할에 있어서 이게 큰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아예 계약을 해놓고 어, prenuptial agreement라고 어, 그런 계약을 그 우리의 정서와는 좀 다른, 그런 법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어, 그 미국의 에, 그 웨스트 포인트 그 육군사관학교는 들어갈 때 에, 계약을 사인해야 됩니다. 내가 이 사관학교를 다니는 동안은 국가가 모든 그 교육비, 모든 그 등록금을 국가가 부담을 하지만 그 대가로서 내가 졸업을 한 다음에 최소 오 년 동안 육군에 내가 몸을 담을 것을 약속한다. 이런 식으로 계약을 해야 됩니다. 당연하지요. 당연하죠. 국가가 교육비를 다 대주면 본인도 국가에 뭔가를 돌려줘야 되니까. 그러나 그건 미리 학교에 들어가기 전에 미리 계약을 해야 되고, 만약에 그 계약을 어길 때에는 돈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이 법적인 사고죠. 법적인. 그런데 그리스도인의 변화는 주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시는 것은 법적인 의로움, 법적인 의로움, 이걸 법정적 의로움이라고 부릅니다. 법정적 의로움.
이 말은 실질적으로 의롭다는 뜻은 아니에요. 행위적으로 의롭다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심판의 법정에서 봤을 때 위치적으로 의롭다고 여겨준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의롭다함을 얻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법정적인 의로움. 그래서 마틴 루터가 뭐라고 말했냐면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의로우면서 동시에 죄인이다. 네? 의로우면서 동시에 죄인이다. 그랬어요. 이게 그리스도인의 모습. 동시에. 어떻게 그게 가능합니까? 법정적인 의로움. 네. 하나님이 당신의 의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우리에게 그냥 선물로 이렇게 입혀주십니다. 우리가 그 의를 버는 게 아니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에게 하나님이 당신의 아들의 의로움을 우리에게 이렇게 선물로 이렇게 입혀줍니다. 법정적인 의로움. 의롭지만 동시에 죄인이. 위치적인 변화예요. 위치적인 변화. 옛날에는 진노의 자식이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위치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건 실질적인 변화와는 차이가 있습니다. 또 도덕적인 변화와 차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practical righteousness. Practical righteousness. 이것은 legal righteousness 아니면 positional righteousness. 위치적이란 말. 우리가 평소에 의롭다라는 말을 쓸 때 우리는 이것을 생각합니다. 실질적인 의. 실질적인 의. 사람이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하고 바르게 살고 남을 배려하고 우리가 평소에 의롭다라는 말을 쓸 때는 이것을 생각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고 하실 때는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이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한참 지나서 에? 그가 수련을 많이 하고 뭐, 뭐 착해지고 뭐, 뭐, 뭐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그리고 구원을 받는 게 아니고 사람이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에 구원을 받아요. 그렇지만 그 사람은 이제 변화될 것이 너무 많아요. 앞으로 바뀌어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왜냐하면 지금까지 죄만 짓고 살았는데, 네? 세상에서 죄만 짓고 살았는데 이제 예수님을 믿고 크리스찬이 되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믿고 구원을 얻은 다음에 우리의 변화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 그러나 하나님이 이걸 우리의 구원의 조건으로 달고 계시지는 않아요. 이건 조건은 아니에요.